경우의 수 개념 영상입니다. 사건과 경우의 수의 정의부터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일단 사건의 경우 동일한 조건에서 반복할 수 있는 실험이나 관찰을 이야기합니다. 이 실험이나 관찰에서의 결과를 이야기합니다. 그렇다면 경우의 수는 무엇일까요? 이 사건에서 일어나는 경우의 가지수를 이야기합니다. 따라서 실험이나 관찰의 결과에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가지수를 이야기하는 것이죠. 그렇다면 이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? 먼저 사건 A와 B가 있을 때의 경우인데요. 사건 A 또는 사건 B가 하나만 일어나는, A와 B 중에서 하나만 일어나는 경우입니다. 이럴 때는 사건 A와 B의 경우의 수를 M과 N이라고 칭할 때 M 플러스 N을 하면 사건 A 혹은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A와 B가 동시에 같이 일어나는 것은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? 사건 A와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각각 M과 N, 앞에와 같이 M과 N이라고 하면 얘네를 곱해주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유형으로 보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방법인데요. 먼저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사람을 일렬로 세울 때 사람 X명을 일렬로 세울 때 세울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것과 같은데요. 예를 들어서 N명을 구한다고 하면 n 곱하기 n-1, n 곱하기 n-2 땡땡땡땡 하다가 2 곱하기 1까지 하면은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되겠죠. 그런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 n명이 7명이라 하면 7명 중에서 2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것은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. 7, n을 7이라고 칭하면 7 곱하기 6, 즉 42를 해주면 되고 42라는 경우의 수가 나올 거고 n명 중에서 3명을 뽑는 경우는 7 곱하기 6 곱하기 5를 해주면 됩니다. 즉 x 곱하기 x-1 곱하기 x-2라는 것이겠죠. 이렇게 일렬로 세우다가 이웃하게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가 있는데요. 일렬로 세울 때 특정한 것을 이웃하게 세우는 경우의 수라고 합니다. 이웃하는 것을 하나로 묶어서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 곱하기 묶음 안에서 자리를 바꾸는 경우의 수라고 합니다. 이웃하는 것을 하나로 칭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경우의 수 곱하기 그냥 묶음 안에서 한 묶음, 두 묶음, 세 묶음 안에서 그냥 자리만 바꾸는 것의 경우의 수를 곱하게 되면은 이웃하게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자연수의 개수가 있는데요. 먼저 0을 포함하지 않는 수와 0을 포함하는 수로 나눌 수 있습니다. 0이 아닌 서로 다른 한 자릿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n장의 카드를 중심으로 서로 다른 두 장을 뽑아 만들 수 있는 두 자연수의 개수는 n장이었으니까 전체 n장 곱하기 n장 마이너스 1을 해주면 두 장을 뽑았을 때의 경우고, 세 장은 n 곱하기 n-1 곱하기 n-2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0을 포함하는 경우는 n-1 곱하기 n-1 두 장의 경우, 세 장의 경우, 이게 안 켰네요. 세 장의 경우 n-1 곱하기 n-1 곱하기 n-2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때 5를 포함하지 않는 경우라고 해서 맨 앞자리에 5가 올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닌 포함하지 않는 것이니까 아예 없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, 5를 포함하는 경우는 맨 앞자리가 0이 올 수 없는 것이고 뒷자리에는 가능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 유형인데요. n명 중에서 자격이 다른 두 명의 대표를 뽑는 경우의 수를 n 곱하기 n-1이라고 할 때 자격이 같은 대표, n명 중에서 자격이 같은 두 명의 대표를 뽑는 경우의 수를 n 곱하기 n분의 1에 2분의 1배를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이게 자격이 같은 거와 다른 거, 이게 무엇인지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, 학급에서 반장과 부반장이 있잖아요. 이거는 자격이 다른 것이죠. 그런데 예를 들어서 1반의 반장과 2반의 반장이 있으면 둘 다 똑같은 자격인 것이잖아요. 그래서 1반과 2반의 1반과 2반의 반장들이 있을 때는 n 곱하기 n-1 해주면 되고, 예를 들어서 뭐 3반에 반장과 부반장이 있으면 n 곱하기 n분의 1, n-1 분의 2, 아니죠. 2분의 n 곱하기 n-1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